마태복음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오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 두 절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오에서 사십육 절입니다. 제가 하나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제육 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되더니 제구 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아멘. 네, 오늘 버림받으신 그리스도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어, 우리는 지금 사순절 어, 기간을 보내고 있고 그 중에서도 절정인 고난주간을 지금 맞이하고 있습니다. 어, 이번 주 금요일 날 정사 예배를 이렇게 드리고 한 주 동안 특별 새벽 기도로 또 그리스도께서 어떤 고난을 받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받으신 고난을 이렇게 어, 묵상하는 그런 주간을 보냅니다. 이 주간이 그리스도의 고난을 깊이 묵상하시고 또 그리스도를 위해서 감사와 어, 또 우리 안에 기쁨이 넘치는 그런 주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말씀으로 제가 먼저 전할 말씀은, 첫 번째로 전할 말씀은 하나님의 진노와 형벌이 어두움과 함께 온 세상에 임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와 형벌이 어두움과 함께 온 세상에 임했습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이 저주의 십자가죠. 이 저주의 십자가 위에서 외치고 계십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후 제육 시로부터 구 시까지 온 땅에 어두움이 임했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성경의 육 시부터 구 시까지의 시간은 우리 시간으로 보면 오전 열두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정오부터 세 시까지. 여러분, 이때가 태양이 가장 중천에 떠 있을 시간이며 가장 밝죠. 아주 밝은 대낮이며 그 어떤 때보다 햇빛이 쨍쨍할 그런 시간입니다. 하지만 그때 온 땅에 어두움이 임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대낮에 해가 빛을 잃고 어두워졌습니다. 어, 도대체 왜 이와 같은 일이 일어났는가? 어, 이 일은 아모스 선지자가 예언했던 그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 임한 사건입니다. 어, 아모스 팔 장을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모스 팔 장을 앞에서 좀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아모스 팔 장 구 절부터 십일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내가 해를 대낮에 지게 하여 백주에 땅을 캄캄하게 하며 너희 절기를 애통으로 너희 모든 노래를 애곡으로 변하게 하며 모든 사람에게 굵은 베로 허리를 동이고 하며 동이게 하며 모든 머리가 대머리가 되게 하며 독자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애통하듯 하게 하며 결국은 곤고한 날과 같게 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구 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해를 대낮에 지게 하신다 합니다. 해가 가장 뜨겁고 밝은 시간을 차고 어두운 밤으로 만드십니다. 왜 이렇게 하시냐면 언약 백성들의 죄 때문입니다. 이 선지자의 예언에 따르면 대낮에 어둠이 임했다는 것은 하나님의 진노와 형벌이 쏟아지는 때임을 알 수 있습니다. 십 절을 보시면 너희 절기를 애통으로 너희 모든 노래를 애곡으로 변하게 하며 울으라는 것이죠. 왜 웁니까? 하나님의 저주가 쏟아지기 때문입니다. 십 절을 계속 좀 띄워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모든 사람에게 굵은 베로 허리를 동이게 하며, 죄 지었을 때 회개하는 모습이죠. 모든 머리를 대머리가 되게 하며, 대머리는 하나님의 저주입니다. 독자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애통하듯 하게 하며, 이스라엘의 독자가 왜 죽습니까? 장자가 왜 죽습니까? 하나님의 저주가 임하는 것입니다. 결국은 곤고한 날과 같게 하리라. 이런 표현들은 하나님께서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던 그런 저주의 경고입니다. 그 일이 일어난다. 언제입니까? 백주 대낮에 해가 빛을 잃는 그때 일어나는 일입니다. 이 말씀은 언약 백성의 죄를 책망하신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날에 기근이 일어납니다. 십일 절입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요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기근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에게는 저주이죠. 말씀에 순종하지 않을 때 이런 기근이 일어난다고 오경에서 여러 번 반복해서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기근은 양식이 없어서 주리는 기간이, 기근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백성으로부터 듣지 아니하시는, 그리고 응답하지 아니하시는 그런 기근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기갈이라 여호와 하나님께 버림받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이 아모스 선지자의 예언이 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고 형벌하시는 시간입니다. 태양이 빛을 잃는 그 표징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의 놀람과 그 공포스러움 어디 말로 다 할 수 있겠습니까? 그 기이함은 사람들에게 엄청난 상실감을 주는 것입니다. 막 중천까지 도달했던 그 해가 빛을 거두어 가버립니다. 마치 지구가 태양 빛을 받을 자격이 없다는 듯이 너희들은 그 빛을 받을 자격이 없다. 태양 빛이 없어져 버리는 것입니다. 이건 일식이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태양의 빛을 거두셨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더구나 그러한 어둠이 온 땅에 임했다고 오늘 본문이 가르쳐주고 있죠. 온 땅에 임했습니다. 온 땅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와 형벌이 쏟아지는 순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땅 위의 모든 죄인들을 향하여서 진노하시며 심판하십니다. 온 세상 사람들의 죄가 극에 달했고 하나님께서는 죄인들을 향한 심판을 시작하시는 것입니다. 유월절입니다. 유월절. 유월절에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그 애굽에 어두움이 임했을 때 장자가 다 죽는 심판이 온 땅에 임했죠. 애굽 온 땅에 임했습니다. 그들이 왜 그런 장자가 죽는 심판을 당해야 했습니까? 죄 때문입니다. 바울 사도는 죄의 삯이 사망이라고 분명하게 가르쳐 줍니다. 죄인들은 저주를 받아 그렇게 죽어야 합니다. 어둠 가운데에서 장자가 죽는다 하는 것은 그 집안 자체가 멸망했다 하는 것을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그렇게 장자만 죽는 것이 아니라 죄인들은 모두 저주받은 십자가에 달려 죽어야 했습니다. 누구의 저주를 받은 것입니까? 하나님의 저주입니다. 이제 더 이상 하나님의 긍휼히 여기심은 없는 것입니다. 혹시 하나님께서 자비하신 분이시니 우리 죄를 그냥 덮어두고 지나치지는 않으실까? 하나님께서는 죄를 결코 그냥 지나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는 죄의 삯을 모두 받으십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이런 말을 합니다. 주께서는 눈이 정결하심으로 악을 차마 보지 못하시며 최악, 패역을 차마 보지 못하시거늘. 하나님께서는 죄를 두고 보지 않으십니다. 오래 참고 기다리시지만 죄를 그냥 덮어두고 지나가 버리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말씀합니다.
이런 선지자들의 말씀을 따라서 온 세상인, 온 세상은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에 놓여 있고 더 이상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간구를 듣지 않으시겠다 하는 때가 되었습니다. 구약교회는 회개의 기회를 놓쳐버렸던 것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없는 기갈, 하나님께서 듣고도 대답하지 않으시는 그런 기갈. 여러분, 회개는 기회가 있다는 것, 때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통곡하며 회개한다 할지라도 대답하지 않으시는 때입니다. 이때는 사람들의 죄로 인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기갈의 때가 시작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본문은 분명 이런 하나님의 진노와 형벌이 구시까지만 이어졌다고 말씀을 하고 있죠. 분명 하나님의 이런 진노와 형벌은 더 이상 이제 어떻게 할 수 없을 만큼 무서운 것이고 그 진노가 진노의 때가 되었다 하는 것을 가르쳐 주는데 구시가 지나면서 어둠은 물러가고 빛이 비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 심판과 진노가 거두어지고 광명한 빛이 비치기 시작한 것입니다. 도대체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가? 그 시간에 무슨 일이 있었기에 이런 하나님의 진노와 형벌이 거두어지고 빛이 비칠 수 있었는가? 하나님의 진노와 형벌이 어둠 중에 그리스도께 쏟아부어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진노와 형벌이 어둠 중에서 그리스도께 모두 쏟아부어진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사십육 절에 보면은 제구 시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계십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에 달리셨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온 땅의 죄인들이 죽어야 할 그 심판의 순간, 온 땅의 죄인들이 하나님의 형벌을 받아야 할 그 어둠이 임한 그때 그 심판과 저주의 장소인 십자가에 누가 계셨습니까? 그리스도께서 계셨습니다. 죄인들은 그곳에 있지 않았습니다. 의로우신 그리스도께서 그 심판의 장소인 십자가에 나무에 달려 계셨던 것입니다. 그는 의로우십니다. 죄가 없으십니다. 그럼에도 그가 저주의 상징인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죄인들을 대신하여 죽으시고 버림받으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죄인들을 위하여서 죽으시고 버림받으십니다. 먼저 오늘 본문은 성경이, 오늘 본문에서 성경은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죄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가 그리스도, 십자가에 달리신 그 그리스도를 향하여서 다 쏟아지고 있습니다.
어둠이 덮이고 하나님의 진노와 형벌이 쏟아지기 시작했는데 사람들이 받아야 할 그 죄의 삯이, 우리가 받아야 할 그 죄의 삯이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께 쏟아졌습니다. 오늘 본문 오십 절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 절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원히 떠나가시니라. 그리스도께서 죽으셨습니다. 온 땅의 사람들이 받아야 할 그 하나님의 심판과 저주가 그리스도께 부어졌습니다. 온 땅의 죄를 심판하시는 그 하나님의 형벌이 한 분 그리스도에게 다 쏟아졌다는 것입니다. 죄인인 우리가 죽어야 했지만 그리스도께서 죽으셨습니다. 그는 사람들의 죄를 대신 지셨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달리신 이 나무 십자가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음을 확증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여호와의 번제단에 지금 달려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저주, 하나님의 저주가 모두 쏟아지는 번제단에 달려 계신 것입니다. 구약시대 하나님의 저주가 어디에서 쏟아졌습니까? 번제단 위에 있는 그 제물에게 다 쏟아졌죠. 그리스도께서는 그렇게 십자가라는 번제단 위에서 하나님의 모든 저주를 다 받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는 우리를 대신해서 저주를 받으셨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성경에 이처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나무에 달려 죽으셨다, 그렇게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가 죽으셨습니다. 다음으로 성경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버림받으셨다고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자신을 버리셨습니다. 자신을 버리셨다 하는 것은 우리 죄를 위한 제물이 되셨다 하는 것입니다. 자신을 버리셨다 하는 이 표현, 제물이 되셨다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에베소서에서 그리스도의 죽음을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 절인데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버렸다 하는 것은 자기를 희생 제물로 내어놓았다 하는 그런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서 자신을 버리시고 희생 제물이 되어 주셨습니다. 이런 표현들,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버리셨다 하는 이런 표현들, 이것은 그리스도께서 구약 성경을 성취하신 것입니다. 구약시대 희생 제물들은 죄를 대신 지고 버려져야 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은 대속죄일에 아사셀 염소 두 마리를 준비합니다. 한 마리는 백성의 죄를 위하여서 속죄 제물로 거기에서 죽입니다. 그리고 한 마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죄를 다 전가해서 광야에다가 내어 갖다 버립니다. 레위기 십육 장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 십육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론은 그의 두 손으로 살아있는 염소의 머리에 안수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불의와 그 범한 모든 죄를 아뢰고 그 죄를 염소의 머리에 두어 미리 정한 사람에게 맡겨 광야로 보낼지니 염소가 그들의 모든 불의를 지고 접근하기 어려운 땅에 이르거든 그는 그 염소를 광야에 놓을지니라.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죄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습니까? 이 염소에게 다 뒤집어 씌워서 아론과 그의 아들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다 염소에게 씌워서 광야에다가 갖다 버립니다. 다시는 돌아오지 못할, 못할 만큼 먼 곳에다가 갖다 버리는 것입니다. 접근하기 어려운 땅에 이르거든 그곳은 사람이 찾아갈 수도 없는 그런 땅쯤 되었다 싶으면, 다시 돌아오지 못할 땅이 되었다 싶으면 거기에 갖다 버리라 하는 것입니다. 구약의 희생제물은 이렇게 사람들의 죄를 대신 지고 광야에 버림받습니다. 마치 버림받은 제물과 같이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나님의 버림을 받으신 것입니다. 자신을 거룩한 희생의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고 계십니다. 자기를 버리고 계신 것입니다. 죄인들이 버림받아야 했지만 그리스도께서 버림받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들을 버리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죽기 전에 이렇게 소리치셨죠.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제구시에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께서 버림을 받으셨습니다. 하나님의 그 공의로우심은 아들을 버리시기까지 죄를 멸하시며 미워하시는 것입니다. 온 땅의 어두움이 그리스도께로 몰려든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그 모든 하나님의 진노를 친히 짊어지시고 음부에까지 낮아지셨습니다. 그 누구도 접근하지 못할 만큼 두려운 곳, 가기 싫은 곳, 갈 수도 없는 곳, 돌아오지 못하는 곳, 그곳으로 가신 것이죠. 스올의 모든 고통을 다 담당하셨습니다. 지옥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들을 버리셨고 아들은 지옥에까지 낮아지셨습니다. 하나님과 끊어지는 그 지옥의 고통을 다 경험하신 것입니다. 왜입니까? 우리가 죄로 인해서 지옥에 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일이 일어났을 때, 이 일이 일어났을 때 어둠이 물러갔죠. 그리스도의 외침과 함께 그리스도의 죽음과 동시에 온 땅에 내려졌던 그 하나님의 진노와 형벌이 거두어졌습니다. 거쳤습니다. 그리스도의 죽음과 함께 언제 하나님의 진노가 쏟아졌냐는 듯이 그렇게 다시 해가 찬란한 빛을 찾은 것입니다. 온 세상이 밝아졌습니다. 우리는 이번 한 주간 이런 은혜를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십자가에서 버림받으신 이 구주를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께 버림받고 죽으시는 그 그리스도의 고통, 이 고통을 상상도 해보시고요. 말씀에서 찾아보시고요. 우리가 이 고통을 생각할 때, 말씀을 통해서 들을 때 우리 가슴이 저미어 오십니까? 내 죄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십자가에서 버림받으신 그 구주를 생각할 때 또 즐거움도 동시에 가집니다. 우리 기쁩니다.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시는 그 그리스도를 보는 것만큼 기쁜 것이 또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잔인하다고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십자가에 달리신 그 그리스도를 생각할 때마다 웃음꽃이 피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즐겁게 찬송 부를 수 있습니다. 십자가에서 달리신 그리스도는 암흑이 내린 세상을 유일하게 비추시는 빛이시기 때문입니다. 찬란한 광명이십니다. 그가 없으셨다면 그 어디에도 빛이 없습니다, 여러분. 일식이 자연현상이 빛을 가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해를 빛이 내지 못하도록, 빛을 내지 못하도록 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찬란한 광명이 거기로부터 비춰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십자가에 달리신 그 그리스도로부터 비춰옵니다. 그래서 다윗은 성령으로 이 일을 일찍이 알고 노래를 했죠. 노래했습니다. 다윗이. 시편 이십이 편입니다. 우리 이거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이십이 편 일 절 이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여러분, 이 시편을 보면은 얼마나 무섭고 두렵습니까? 우리가 부르는데 하나님께서 대답하지 아니하신다 합니다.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부르짖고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여호와께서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어찌 그러실 수 있나이까? 물론 이 시편의 후반절에 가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긴 합니다. 그러나 다윗이 이 노래를 부르는 그 순간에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슬펐겠죠. 다윗과 구약교회는 이 노래를 부르면서 슬퍼하는 것입니다. 바로 자신이 이렇게 버림받고 하나님으로부터 응답받지 못할 자이기 때문입니다. 왜 이런 노래를 불러야 합니까? 우리 죄 때문입니다. 다윗이 왜 이런 노래를 불렀습니까? 자기의 죄 때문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시지 않으실 만큼 자기 죄가 큰 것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다윗은 이 노래를 울면서만 불렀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기뻐하면서, 웃으면서, 즐거워하면서, 소망을 가지며 감사하며 또 이 노래를 불렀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죄인들을 위한 희생제물을 보내심으로 이 말씀을 그리스도에게서 성취해 주실 것을 기다렸기 때문입니다. 우리 이 말씀이 어디에서 성취되었습니까? 오늘 읽었던 말씀 아닙니까? 다윗은 그것을 알고 노래했습니다. 이 노래는 너무 암울하고 어두운 노래지만 이 노래를 부를 때 아주 멀리서부터 한 줄기 빛이 비춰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멀리서 보이는 아주 작은 빛을 보고 이렇게 노래하면서 기뻐했던 것입니다. 찬송한 것입니다. 그 빛이 무엇입니까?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로부터 비춰오는 그 빛인 것입니다. 그 구약시대 때부터 다윗은 그 빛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기다리는 것이죠. 우리는 이제 그 빛이 온 세상을 광명하게 비추고 있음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버림받으신 그리스도, 그 안에서 우리 성도님들 한 주간 고난주간 동안에 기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새벽기도 오셔가지고 고난받으신 그리스도를 들으면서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웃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버림받으신 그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의 죄를 아파하시며 슬퍼하시며 때로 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그리스도 안에서 어둠과 빛을 함께 봅니다. 그렇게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울기도 하고 웃기도 하는 것입니다. 교회가 사순절을 정해놓고 이 사순절 동안 그리스도를 깊이 묵상하려고 합니다. 그 절정인 고난주간, 버림받으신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할 수 있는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 여러분들의 심령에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내 죄로 인하여서 웃기도 하고 울기도 하는 그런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런 한 주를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함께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버리셨다 하는 것, 우리는 그 안에서 두려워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죄로 인하여서 버림받아야 할 자들임을 고백하며 두렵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안에서 즐거워하며 기뻐합니다. 아들께서 대신 버림받아 주셨사오니 우리는 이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으며 주 앞에 나아갈 수 있으며 주의 자녀가 될 수 있음을 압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이 시간 한 주간 이 그리스도의 은혜를 깊이 묵상하고자 합니다. 성령으로 오셔서 가르쳐 주시옵소서. 깨닫게 하여 주시고 성령 안에서 우리가 웃기도 하고 울기도 하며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을 더 깊이 알아갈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찬송가.